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무조건 이렇게 드세요. 심혈관, 염증, 노화 방지에 최고. 올리브유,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그 맛과 건강 효과 덕분에 슈퍼푸드라는 별명을 얻으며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유럽과 지중해 지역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식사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재료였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오일을 심혈관, 건강, 피부 미용, 항산화 효과 등 다양한 건강 혜택을 기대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첫 번째 압착된 고품질의 올리브유로 다른 종류의 올리브유에 비해 영양소와 효능이 뛰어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다양한 효능을 알아보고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오일을 제대로 섭취하는 방법뿐 아니라 궁합이 좋은 음식, 상극인 음식, 부작용까지 상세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저와 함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의 매력에 빠져볼까요? 먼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효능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여러 연구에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심혈관 건강을 돕고 염증을 줄이며 피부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 오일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일상 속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효능, 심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심혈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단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는 올레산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따른 사람들의 심장질환 발병률이 낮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죠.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두 번째 효능, 항염증 작용에 탁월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염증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와 유사한 방식으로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 연구에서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관절염이나 염증성 장질환 아이비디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염증성 질환이나 관절 통증으로 고민 중이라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세 번째 효능, 항산화 효과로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비타민 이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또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피부 보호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피부 염증을 줄여주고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조를 예방하고 피부 재생에도 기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스킨케어 제품에 많이 사용되며 미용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답니다. 네 번째 효능, 소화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소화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위염이나 소화불량이 있을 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이 오일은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장 건강을 촉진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 포함된 올레산은 위장과 장에 좋은 영향을 미쳐 소화를 돕고 장내 유익균을 지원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지 알아볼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급 오일은 첫 번째 압착으로 얻어진 고품질의 올리브유이기 때문에 열에 약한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샐러드 드레싱, 소스, 디핑 등으로 활용하면 그 맛과 영양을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샐러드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뿌려 먹거나 파스타에 넣거나 구운 채소에 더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고온에서의 사용은 어떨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연기점이 약 백구십 도에서 이백이십 도 정도로 고온에서 가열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열을 가하면 폴리페놀과 비타민 E가 파괴되며 유해물질이 생성될 수 있어요. 따라서 튀김이나 고온에서 볶는 요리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온에서 요리를 할 때는 라이트 올리브유, 즉 정제된 올리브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이 오일은 높은 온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그렇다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우선 채소와 잘 어울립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풍부한 지용성 비타민은 채소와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죠. 특히 시금치, 당근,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가가 더욱 풍부해집니다. 또한 통곡물이나 지방이 많은 생선의 연어, 고등어과도 궁합이 좋습니다. 올리브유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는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잘 어울리죠. 이외에도 콩, 견과류, 치즈 등과도 조화를 이루며 여러 요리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상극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리지만 몇 가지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효능이 떨어지거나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궁합이 안 맞는 음식들을 알아두면 더욱 건강하게 올리브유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지방 고기와의 과도한 조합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품이지만 이미 지방이 많은 고기에 삼겹살, 소고기 등과 함께 섭취하면 칼로리 과잉이 될 수 있습니다. 고기 자체가 포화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올리브유와 함께 먹을 경우 과도한 지방 섭취로 인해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고기와 함께 올리브유를 사용할 때는 적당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고온에서 요리할 때의 문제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연기점이 낮아 고온에서 가열하면 유해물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튀김이나 고온에서 구운 요리에는 적합하지 않으므로 고온에서 사용하는 대신 저온 요리나 생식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산성 과일과의 조합입니다. 올리브유는 산성이 강한 과일과 함께 섭취할 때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레몬이나 오렌지와 같은 과일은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은 단독으로 섭취하고 올리브유는 다른 채소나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제대로 보관하는 것은 그 품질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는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올리브유는 빛에 민감해 산화될 수 있으므로 어두운 색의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명한 용기라면 어두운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고온에 노출되면 품질이 저하되므로 약 십오 도에서 십팔 도 정도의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밀폐된 용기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냉장 보관은 가능하지만 기름이 굳을 수 있으므로 상온에 두어 다시 액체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건강에 좋은 오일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몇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작용과 주의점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과도한 칼로리 섭취가 첫 번째 부작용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고칼로리 식품으로 지나치게 많은 양을 섭취하면 체중 증가나 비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을 두 큰술에서 세 큰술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불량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복부 팽만감이 생길 수 있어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도 드물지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피부 발진이나 호흡 곤란 같은 알레르기 증상을 겪을 수 있으므로 처음 사용할 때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물 상호작용도 주의해야 합니다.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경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혈압이나 혈액 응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사람은 기름진 음식을 섭취할 때 복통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으므로 소량씩 섭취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건강하게 활용하려면 적당량을 지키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심혈관 건강, 항염증 효과, 피부 미용 등 다양한 건강 효능을 자랑하는 훌륭한 식용유입니다. 하지만 고온에서 사용을 피하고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적당한 섭취와 함께 다양한 음식과 궁합을 맞춰서 활용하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